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발라톤 호수 피크닉 가는 중입니다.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자전거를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호수를 한 바퀴 도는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자전거 도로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리고 호수가 엄청 길고 예뻐서
바다도.
거의 진짜 바다야, 바다. 저희는 버스를 타고 그냥 어딘지 모르겠지만 대강 해변가로 추정되는 근처 버스 정류장까지 15분 이동해서
호변가, 호변가.
호변가. <laughs> 해변가 아니야, 호변가 가보겠습니다. 와, 이쪽으로 가면 사람이 엄청 많고 이쪽은 호수인데 일단 사람 많은 곳 먼저 가볼까? 조심해, 조심해. 와,
여기가 번화가.
형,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근데 와인 농장이 많더라고. 와인 농장 약간 견학 온 사람들인가?
지금 형 지금 와인 먹는다고 개신났다고 지금 남친이 형 와인 먹는다고.
와인 왜 이렇게 좋지 이상하게?
아니 아까부터 여기 와인은 술이 아니래. 근데 어제 와인은 건강 음료래.
와인은 술이야. 와인은 건강 음료야 얘들아.
근데 어제 간 거 같은데요?
어제 존나 많이 마셨지. 와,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시작해야지. 이러면 또 어쩔 수 없다.
아 그래도 입구에 있는 거 말고 좀 들어가서 먹어.
아, 그치 그치.
형 이태리 그게 진짜 맛있잖아요, 젤라또.
젤라또?
젤라또 맛있지.
쫀득.
근데 개 비싸고 양 너무 많아.
아, 그런가?
아, 그것도 맞아.
다 못 먹어.
아, 양이 많아요?
양이 너무 많아.
맞아, 너무 많아.
양이 그냥 아니 우리가
초딩 때
오, 여기 뭐 식사하는 데도 있고.
먹는 보통 사이즈의 3-4배 되거든? 그럼 먹다가 질려.
응.
2,200원짜리 아이스크림.
비엔나 커피네.
겁나 맛있어.
바닐라 커피가 아니라 비엔나 커피 맛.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어.
엄청 진해 아이스크림이.
너무 저만큼 주는데요? 형, 이 날씨는 무조건
너무 너무 조금밖에 안 주긴 해.
호변가 가가지고 호변가 가서 이거는 일광욕 해야 될 날씨.
호변가? 호변가 가자. 갑자기 햇빛이 쨍쨍해졌어. 선크림 다 발랐지?
발랐죠?
이게 2,000원.
이게 2,000원.
아니 이거 씨.
관광이잖아.
너무 이게 유럽이다.
그냥 그거 같아요, 이거. 그 한국에 초록색 아이스크림 있는데 커피 아이스크림.
초록색?
맛은 있어.
그거랑 똑같아.
한국에?
야, 근데 아까 콘 아이스크림 900이 존나 충격적이야.
네. 한국에 그 초록 색깔 포장지에 커피 맛 아이스크림 있거든요. 골드 와일반인가 뭔가 있어요.
뭐지?
버드 와일드.
관광지.
와일드바디.
아, 와일드 바드 이거 딱 그 맛이에요.
와일드바디.
딱 그 맛.
와일드바디 맛이야.
우리가 이쪽으로 왔거든.
발라톤 호수입니다. 저기 백조 같은 건 애들도 있어.
물 색깔이 희한하다.
네.
물 색깔이 뭔가 허여멀건하니 곰탕 같은 느낌이야.
모래끼리.
오. 와, 갈대숲. 와, 갈대 왜 이렇게 길어? 한 3m 되는 것 같아.
여기까지 안 날라갈 것 같은데?
어? 아이스크림 콘 먹으러 온다, 우리.
먹어, 먹어.
얌.
에이씨.
그냥 우리가 지금
네, 지 먹이 아니라고 안 먹는 것 같은데?
사람들 몰려와서 무서워서 또 도망가는 것 같은데? 언제 왔어?
귀엽네, 발.
발이 완전 주황색이야.
패셔너블한데요?
어.
초록색에.
그러니까.
조화롭다, 조화로워.
신기하네. 와, 꽤.
헐, 뭐야.
<laughs> 벌레 존나 무서워해.
벌레 보면 막 경기를 일으켜. 저 배 존나 크다.
저걸로 투어하나 봐요.
저거 막, 저거도 싫겠는데?
어,
차도 싫겠던데, 차? 터미널 아니야? 막 저기까지 가는 거 아니야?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먹네?
먹지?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존나 맛있어. 먹고 간다.
맛있죠?
발길 저렇게 쫙쫙쫙 차면서 가는 거 존나 웃겨.
맛있죠?
친구들이 우아하네.
잘 가렴. 발라톤 호수. 와, 진짜 엄청 넓어. 바다야, 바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람들 다 이렇게 피크닉 오고, 이렇게 노는 분위기? 친구는 저기 뛰어가고 있는 턱걸이 하러 갔습니다. 우리의 MZ 신입사원. <laughs> MZ 신입사원. <laughs>
와.
좋다. 아, 날씨도 지금 딱 해 비추면 너무 따뜻하고 딱 누워있기 좋아 지금. 아, 너무 좋다.
우리 콘돔 박스. <laughs> 저 여자애들한테 가는데요?
어디?
바람 날려서 저 여자애들한테 가고 있는데. 우리 콘돔 박스.
무서워가지고.
아, 싫어.
이 새끼 이거 따먹으려나 봐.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내 버킷
야, 따뜻해. 음료수 마셔야지.
돈 이렇게 안 아껴.
그대로 꺼내면 돼요, 그대로.
아, 이거 그대로 꺼내.
그대로.
신기하게 돼 있다.
이거 완전 저거예요.
수납 공간 되게 많네요.
이거 완전 여행. 개 좋아, 개 좋아, 진짜. 아, 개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최고다.
진짜 퍼펙트다, 퍼펙트. 개 좋아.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가 저기랑 깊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나? 배가 저렇게 들어올 정도면은 되게 깊다는 건데 저기는. 여기는 엄청 사람 들어갈 정도로 얕잖아요. 맞잖아요. 열.
맛있게 끝이야. 등 뜨거워, 씨발. 펼 때는 배 운동을 하면 된다.
어, 좋아. 좀 턱걸이 한 번 더 하고 올게.
존나 뜨거워.
존나 뜨거워요.
개 뜨거워.
포도나무가 키가 거의 이 정도밖에 안 돼.
여기는 포도가 많습니다.
그래서 포도가 농사짓기 존나 힘든 게 이게 따면은 밤에 포도밭에 내려가면 이러고 있는 거 키가 작아.
여기 주변에 다 와인 농장이에요. 포도 와인 농장. 그래서 저희는 지금 여기 근처에 유명한 와인 농장 가보는 중. 가서 와인 농장에서 딱 와인 한 잔.
그랬나?
와, 여기 아주머니 여기 그냥 소일거리로 잼 만들어서 파시는 것 같다.
잼 하나 사서 저희 빵 발라 먹을까요?
오, 나쁘지 않은데?
괜찮죠?
빵.
이따가 저기 우리 와인 파는 데 가면 잼도 있을 것 같으니까 다 괜찮으면 하나 사가지고.
좋지. 자, 도착했어요. 네메스 핀스. 오, 여기야.
여기 사람들 오네. 그래서
오, 길 예쁘다. 야, 포도 나무 존나 신기하게 생겼어. 기역자야.
아, 이렇게 키웠네.
어.
묶어가지고 키운 거.
아, 그런가? 오.
나무 자체가 원래 자연적으로는 저렇게는 아니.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약간 많이 키우는 그 식물 아닌가?
에, 이거 맞아요. 이거 조경수 쓰는 거.
맞지?
조경수로 많이 키우는.
그지?
이게 막 글씨 같은 거 써놓고 막 이걸로 그러는데.
오, 얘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
우와, 되게 신기하다.
와, 이 끝에가.
끝에 왜 이렇게, 끝에 이게 솔방울이 되는 건가, 나중에?
되게 신기하다. 이 전나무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게 애기 솔방울 아니야? 아닌가?
뭐 열매 같은 거 맺는 것 같지 않아요?
응, 뭐 보들보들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검색해봐야 돼.
검색해봐야지.
근데 이런 거 뭘로 검색해?
또 농촌 출신.
뭐라 검색해?
농촌 출신.
뭐라고 검색해야 되냐고?
사진 지금 나와요?
그럼.
요즘 구글로 사진 찍으면 나올걸?
시대가 어느 때인데.
This is 삼성?
No, no, 안드로이드.
This is Google. 과연 무엇입니까?
아비에스 알바, 아비에스 알바.
아비스 알바, 엘비스 알바?
아,
오,
아비에스.
사람 많아. 뭔가 지금 저쪽에 이거 한 잔씩 하시죠. 음주 바이크 아니야? 음주 바이크 하고 계시네. <laughs> 네메스 핀스.
형, 일본에서는 그 음주 저기
음주 자전거 불법이야.
그래?
자동차잖아.
근데 아무도 안 지켜.
면허증도 있어야 된다며요.
그런 건 아니고.
여긴 뭐지? 아, 여기 화장실이다.
면허증은 아니고 등록을 해야 돼, 자전거를. 타면은.
아,
오.
우와, 뭐야?
방명록, 방명록.
이거 튤립인가?
오늘 20.
아, 좋아하네. 방명록. 오, hello, hello.
Can we sit there? Thank you. Can we sit there?
예, 물어, 물어.
Is it cheese? Wow, wow, huge.
Cheese? Wow.
All three of you can taste.
아,
Sorry?
All three of you can taste.
Yeah.
Yeah.
Okay, I'm bringing glasses.
Thank you.
Have a seat.
오케이. 어디 앉을까?
오케이. 저기 안쪽에.
오, 저기 술통 보임. 와우. 이 사람 개 많다. 여기. 여기서. 아, thank you. Tasting을 할 수 있어요. 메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2022년산 이름, 이게 가격인 것 같아요. 500, 500, 300, 400, 500. 4 곱하면 2,000원, 1,200원, 2,400원. 요 한 잔에 2,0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그래도 다양한 걸 먹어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Hungarian grape, and it's here in Badacsony because of the kéknyelő. Because the kéknyelő is a female grape, so it needs another grape to
야.
이메일.
pollinate it.
오.
자,
치즈
성공한 살 것 같은데?
셔, 이거 셔요.
넌 뭐 시켰어?
나 이거
오, 음.
갈릭 300짜리.
스파클링 와인인데 조금 셔.
Második világháború környékén kezdődött ez az új
빵, 그리고
빵이 돼.
szőlőnemesítés folyamat, hogy amikor a
살라미랑 치즈, 올리브.
치즈가 뭐 이거는 얘들아
franciák behoztak Amerikából szőlőfajtákat,
그러네.
뭐 파프리카 뭐 들어가고
beszerettek egy szőlőnemesítő
맵대요.
이거는 garlic 들어가고 이건 normal이라 그랬나?
régi szőlőtelepeket.
여튼
노란 건 모짜렐라인가?
Badacsonyban a 80-as évek végén, 90-es évek elején ütötte
좋아.
아까 보니까 저기서 자른 것 같은데?
a és aztán pusztította le a szőlőt, hegyoldalakat,
이 모양 아니야? 밖에?
네, 네.
그치?
és utána nem azokat a fajtákat telepítették vissza.
그래서 늦게 나온 것 같아요.
És akkor Király professzorék kezdték itt a Badacsonyi
되게 괜찮다.
맛있게 드세요.
Kutatóintézetben ezt a szőlőnemesítést.
맛있게 먹고.
És az utolsó
맛있어.
a szőlőnemesítő Badacsonyban a Kis Ervin volt, és őneki a két utolsó gyermeke a
냄새 하나도 안 나. 개 맛있어요.
난 냄새 좀 나는 좋아.
Rózsakő és a Vulkánus névre hallgató volt.
그 치즈의 꾸리꾸리한 그 냄새.
빵 맛있다.
빵 맛있어?
얘는 일반 빵들이 맛있어요.
쫄깃쫄깃해?
응. 이건 좀 거칠거칠한데
밥이니까 얘네들 빵이.
촉촉하다.
촉촉해요?
가운데 겉바속촉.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그러면 이거를
아, 샌드위치처럼. 아, 올리브, 와, 환상적이네.
맛있어요? 올리브.
나 올리브 좋아하거든.
올리브 몸에 좋잖아요.
맛도 맛있어.
이게 얘네 김치 같은 거라고 하던데, 올리브.
Ott a juhfarka a leghíresebb fajta, és a régi könyvek előbb említik Badacsonyban a juhfarkot, mint Somlón, és Somló előbb említik a kéknyelőt, mint Badacsonyban, tehát hogy ez így érdekes, hogy így hívták, mert csak az uraság birtokán volt.
The name is straw wine. We put the grapes on dried straw and
뭔가
응?
És úgy ültették, hogy volt egy tábla budai zöld, egy másik tábla kéknyelő, és akkor mentek az emberek ilyen nyúlszőrkesztyűbe, és gyűjtötték be a budai zöldeket.
뭔가 엄청 뭐가 떠다녀. 뭔가 막 떠다닙니다.
A Budapestben a méhecskék mentek, és ilyen inszeminátorok voltak a szőlőbe.
수상한 가루 같은 게.
De mindegy lenne a kéknyelőnek, hogy mikor hozza be, az lényeg, hogy egy időben virágozzon a kéknyelővel. Így került ide anna a budai zöld a budai hegyekből.
음, 과일 향이, 과일향.
Ma már inkább váltja a rózsa a budai zöldeket.
과일향 엄청 그 향부터가 지금
향이 확 엄청 세다.
Mindegyik régi fajtának megvan a maga problémája, mert nem lett belőle virágfajta.
과일향.
A budai zöldek ugye nagy fürtöt képzeltek el, kiló fölötti fürt, nagy bogyó, tömör fürt,
맛볼래?
오, 겁나 맛있는데?
vékony hét, és amikor jön az az esős ködös ősz, akkor nagyon hamar elkezd rothadni, szinte belülről kifelé.
맛있어, 맛있어. 과일하고 꿀 살짝 들어간 것 같아.
Ha az ember észrevette, akkor már lerohadt az egész a francba. A rózsakő, kéknyelő sokkal ritkásabb fürt szerkezet.
음.
A kéknyelő maga is egy ilyen,
아까 거보다 훨씬 좀
아, 근데 부유물이 사라졌어요.
azt szoktuk mondani, olyan madárkás a fürt, olyan, mintha egy seregélycsapat
그게 기포였나 봐요.
그런가?
megtámadta volna.
안 사라졌어요?
점점 사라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긴 하다.
Nagyon gyakran előfordul, hogy nem az egész fürt fejlődik, csak ilyen ritkás bogyók.
네, 없어졌어요. 기포였나 봐요.
Ah, hello, hello. Már nem annyira termékeny, de ezáltal jobb minőséget tud adni.
이거 1,000원짜리인데?
응? 있네.
És ma már inkább
한국인 또 왔다 갔나 봐.
하기는.
azt mondom, hogy amikor a második világháború után már nem volt ember, aki így porozgasson, akkor elkezdték.
어디요? 아, 아 꺼졌다.
집에 가는 중. 오. 발라톤 2일차의 저녁.
술이 없어요 오늘.
아, 실수로 술을 안 사왔다.
술을 저거 사왔어야 되는데.
마지막 밤인데 오늘. 우린 결단을 내려야 돼.
가죠?
빨리 먹고
가서 한 잔.
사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던가.
아니 뭐 나가서 또 한 잔 먹고 오든지.
근데 나가서 먹을 데도 없어 여기. <laughs> 슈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아무것도 없어.
좆됐다.
자, 오늘은 애플망고랑 버섯 야채 볶음, 삼겹살, 특제 소스입니다.
삼겹살. 그리고 토마토, 고추장, 고춧가루, 소스.
그럼 이게 유튜브에서 공짜로 제공하는 music만 틀 수 있어요?
그거나 아니면 저작권 안 걸리는 노래들 있거든? 그런 거만 따로 다운받아서 내가 배경에 까는 거야.
음, 유튜브 스튜디오 그런 데서
그거 안 하고 저작권 걸리면 그 구간을 통째로 무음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통째로 그냥 유튜브 스튜디오 내가 노래 선택해가지고 그냥 강제로 입힐 수 있어.
노딱이에요, 그냥? 음. 근데 까먹고 올리면 어떻게 돼요? 그냥 내려가요, 그냥?
수익이 다 글로 가는 거 아니야?
까먹고 올리면 저작권 걸렸다고 나와.
아,
그럼 이제 그 구간만 저작권 걸린 구간이 딱 나오거든 또? 이 구간에 네가 뭐 성시경 뭐 너의 하루 이거를 틀었다 나와. 그럼 그 구간만 이제 무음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아예 잘라서 그 영상 자체를 그 부분 없애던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아,
그럼 다시 이제 노딱 다시 없어져.
아, 노떡이 한 번 생기면 못 푸는 게 아니구나.
지울 수 있어.
고기를.
유럽 쪽이 이런 채소류가 신선한 것 같아.
예.
이집트나 중동이나 아프리카 여행할 때는 야채 가게 가도 야채만 파는 야채 가게인데도 야채가 존나 시들시들해.
음.
거의 존나 모래 벌판이잖아.
물이 안 내려서 그런가?
응?
비가 없어서.
응, 그치. 약간 식물들이
그리고 여기가 지금 내가 부다페스트를 보면은 땅들을 보면 농사가 엄청 잘 되는 땅이야.
응, 그지.
흙이 새까맣거든?
응.
흙이 새까맣다는 거는 거기에 미네랄이 되게 많다는 거거든.
비료가 많다는 건가? 땅속에 그거 영양분이요?
음.
너무 맛있어.
형은 이제 일본, 미국 가면은 혼자서 밥을 많이 해 먹어봐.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기숙사라 그게 있거든요. 학교 식당?
음,
밥 나와?
기숙사에 살면은 결제를 해야 돼요.
응. 음.
무조건.
무조건?
네.
비싼가?
그래서 존나 비싸요.
싸겠지? 그래도 기숙사인데?
<laughs> 미국이라니까요.
기숙사인데? 응, 그래? 얼마인지 알아? 한 끼?
그게 학기 플랜이라고 1학기, 2학기에서 너가 일주일에 10번 먹을 거면 이 돈, 일주일에 3번 뭐 다 달라요.
음,
음.
음,
저도 맛없는 거 나오잖아.
그냥 뷔페식이에요.
뷔페야?
먹고 싶은 만큼 먹는데
채소 별로 없는 뷔페.
피자 파스타 있는 데 있고 뭐 밥이랑 뭐 고기 있는 데 있고 중국 요리 있는 데 있고 막 그런 식으로 골라 먹는 거예요. 알아서.
좋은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네.
네, 좋은데 엄청 비싸요.
비싸서 그래.
비싸서 그래요, 비싸서.
한 끼에 얼마 정도씩이야? 따지면.
따지면? 계산 안 해봤는데 15달러 할 것 같은데 한 끼에.
한 끼에?
17,000원?
한 끼?
와,
학식이?
네. 근데 나가서 먹어도 팁까지 하면은 한 25,000 나와요, 미국은.
그만큼 나오지.
딴 데보다.
한국은 3,000원 막 그러잖아요, 학식.
음,
대전이 물류가 모이는 데라서 좀 싸.
신기해.
시장도 크고.
한국은 잽도 안 돼, 학식으로. 가격으로는.
근데 요새 확실히 가격 많이 올랐대요.
네.
코로나 때문에.
음, 요즘은 또 모르겠다.
근데 딴 데가 더 올라서 직장인들도 대학교 와서 밥 먹고.
옛날부터 우리 때도 그랬어.
우리 갔던 그 슈퍼마켓 좋은 것 같아.
네네네.
이렇게 삼겹살하고 이런 거 이렇게 잘 안 팔아. 큰 마트 가도 잘
원래요?
응, 맞아, 맞아.
없더라고, 여기서.
아, 그래요?
응,
저렇게 팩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게 찾기가 쉽지 않아.
응, 진짜 쉽지 않아. 그래서 살라고 한번 몇 군데, 두 군데가 갔었는데 없어갖고 못 샀어.
아, 난 일반 마트가 저런 줄 알았는데.
음. 나 처음 봤어, 유럽에서. 저 정도 크기는.
조선을 해 먹어야 되는데.
아, 와인 한 잔 먹는 게 지금 딱 타이밍인데.
존나 뻔했다.
기름 져가지고 레드 와인 한 잔 딱 하면은 두 병 사올 거야 이제.
두 병 사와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저희는 오늘 발라톤 떠나는 날입니다. 원래 교황 피해서 발라톤에 1박만 있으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환경도 좋고 좀 힐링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가지고 총 2박 3일 했고, 중간에 헝가리 이상한 새끼들 만나가지고 밤에 조금 화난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다 만족스럽습니다. 잘 힐링하다 갑니다. 일단 부다페스트로 다시 돌아가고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부다페스트에 조금 더 머물지 아니면은 다른 나라로 이동할지 고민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생각보다 좋네 발라톤. 와, 여유.
그게 마요네즈.
어.
¿Cómo estás?
¿Cómo estás? Muy bien.
색깔도 노른자 색깔이에요.
Tú?
베이컨, 할라피뇨.
Y tú? 그 tú가 너거든요? E가 N이어서
사진과 너무 달라.
N U.
y tú?
근데 그 E도 그냥 Y잖아요.
베이컨 조사서 나오네.
Y tú.
먹어보겠습니다. 4,500원짜리에요, 무려.
6,000원짜리예요. 1,500.
맛있어요.
그래도 아까 거기서 12,000원, 15,000원짜리 먹는 거보단 낫죠.
나쁘진 않아.
이거 찍어 먹어요.
여기 옆에다 그냥 뿌려.
근데 이게 근데 왜 따로따로 나와? 같은 거 시켰는데.
케첩 발사하지 마라.
한 명이 하나 봐요, 한 명이.
이제 토스트기 좀만한 걸로 하던데. <laughs> 개 귀엽네.
노땅 먹는다고 <laughs> 욕.
아, 그래? 욕하면 녹당 먹어?
모르겠어.
아니야.
근데 뭐 맛인지 알 것 같긴 하다. 모를 수가 없죠.
나쁘진 않아. 근데 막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니야. 근데 그런
아, 어차피 먹을 거 많으니까 이따가 기차에서 또 먹.
가격이니까 가격.
짠식, 짠식.
나쁘지 않아. 그냥 아침 조식으로 나쁘지 않아.
근데 치즈가 다 굳어서 나오네.
치즈를 아예 그냥 오븐 같은 데 같이 넣었나 보다. 위에가 약간 굳어서 바삭바삭해. 근데 맛있어. 나쁘지 않아.
아, 저기 보면은 저 기계 있어요. 저거. 저기다 저기. 저 조그만한 거.
라자냐랑 새우피자입니다. 저희는 일단 부다페스트에 도착해가지고 일단 늦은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어우, 기차 타고 지하철 타고 한 3시간 이동한 것 같아.
잠깐 라자냐 한번 찍어야 되겠다.
먹어보자.
알겠습니다. 진짜 먹을만한데?
맛있어?
먹을만해.
이 안에 막 닭가슴살이랑 이런 거 넣으면 더 맛있어.
왜 사진에도 있는 거를 빼버려? 이렇게 배관년들이. 아유, 왜안 돼? 영상 보는.
그래도 맛있다.